주님이 세우신 우리나라 대한민국을 위해 이렇게 기도하십시오. 사랑하는 아버지, 대한민국을 향한 하나님의 선하심에 감사드립니다. 한국 교회는 깨어나고 거룩함과 사랑으로 무장될 것임을 선포합니다. 공산주의 약한 사상이 무너지고 진리의 빛이 비추며 나라의 각 기관마다 공정과 진리가 흐르게 하옵소서. 모든 외세를 물리치시고 자유와 주권이 완전히 회복되며 공정한 선거로 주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대통령으로 당선되게 해 주시옵소서. 반성경적 법안들을 대적합니다. 신앙의 자유가 지켜지고 모든 언론들이 진실성을 회복하게 하소서. 이 땅에 하늘의 공급이 멈추지 않게 하시고 영적 대각성을 이루어가게 하옵소서. 대한민국의 다음 세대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이루며 주의 군대로 우뚝 서게 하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, 아멘.